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아주 오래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광야로 인도했습니다. 그때 아말렉이라고 하는 유목민족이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이 일로 하나님은 아말렉에게 언젠가 보복할 것을 약속하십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명령하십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하나님은 사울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한마디로 아말렉을 아무것도 남기지 말고 완전하게 제거하라입니다. 사백 년 전에 하신 약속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때가 되자 아말렉에게 보복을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에 사울이 군대를 소집합니다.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유다 지파를 제외한 이스라엘 군대 이십만, 유다 지파 일만 명입니다. 군대를 구분하는 이유는 아마도 사무엘 상하의 기록을 분열왕국 시절에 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아말렉을 진멸하기 위한 사울의 작전은 복병입니다. 사울이 아말렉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전쟁을 앞두고 아말렉 가운데 함께 거주하는 겐 사람에게 말합니다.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겐 사람은 모세의 아내와 장인의 민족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의 길잡이 역할을 했으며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 가나안 남부 지역에 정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는 아말렉 족속 가운데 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의 선포에 겐 사람들이 떠났습니다.
겐 사람들이 아말렉 중에서 떠나자 본격적으로 공격을 합니다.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까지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은 아각을 사로잡았고 백성들은 진멸했습니다. 아말렉에게 큰 승리를 거둔 사울, 하나님의 명령을 잘 이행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죽여야 할 아각을 죽이지 않고 포로로 잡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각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에 완전히 순종하지 않고 죽일 것과 살릴 것을 선별하여 아각과 자신이 보기에 좋은 것을 남긴 것입니다. 사울은 선택해서 순종했습니다. 그럼 순종한 것입니까? 불순종입니다. 자신의 판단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한 것입니다. 선택적 순종, 어쩌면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요? 우리가 판단하고 선택할 때 분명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지만 일부 말씀만 순종하고 어려운 말씀에 불순종한다면 그것은 최선이 아니라 최악이며 순종이 아니라 불순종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나의 유익과 만족을 계산하지 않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전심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